최호정 서울시 의장이 정근식 교육감과 함께 강동송파 학습성장진단센터를 찾았습니다. 최 의장은 기초학력이 아이들의 인권이라고 생각한다며 서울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의회도 힘을 보태겠다고 설명했는데요. 현장에 이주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최호정 서울시 의장이 강동송파 학습진단성장센터를 방문했습니다. 현재 운영 현황을 파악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팔십 개 교의 삼백이십구 개 팀 선생님들이 방과 후 맞춤형 지도 프로그램인 키다리쌤 운영에 참여하고 있으며 초, 중학교 팔십 개 교에서는 학습 지원 튜터를 활용하여 방과 후 맞춤형 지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습진단성장센터는 올해 초부터 강동송파를 비롯해 모두 네 곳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정근식 교육감의 대표 공약이기도 했던 학습진단성장센터는 서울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도입됐는데 난독과 난산, 경계선지능 등 학습 저해 요인을 조기 진단하고 맞춤형 지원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찾은 최호정 의장은 서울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의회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많은 이야기 해주시면요. 진짜 아이들의 문해력, 수리력, 저희는 그 기초 학력이 아이들의 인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역량까지 저희 의회가 정말 신경 써서 서울시 교육청이 잘 못하는 거 있으면은 같이.
서울시교육청은 원래 올해 학습진단성장센터 네 곳을 시범 운영할 계획이었지만 현장의 수요에 발맞춰 올해 안으로 열한 곳까지 확대 운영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